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지금 서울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윈터페스타 해가지고 크게 축제하는 것 같더라고요. 구경하러 가려고 하거든요. 오늘 되게 추울 것 같아서 또 저녁에 보는 거라서 따뜻하게 입고 가려고요. 검은색 티에다가 치마를 입었거든요. 벨트를 하나 해줄게요. 이 끝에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예쁜 벨트. 어, 예쁘다. 그리고 여러분, 제가 진짜 추천하고 싶은 거 있어요. 내복이거든요? 초딩 때 엄마가 입혀준 거 말고 내복 처음 사봤어요. 추우니까 겨울에 작년에 기모 레깅스 같은 거 사가지고 입었었는데 두꺼우니까 너무 불편하고, 그리고 그런 거 아시죠? 그 가랑이가 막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. 여기에 있는 거. 그래서 안 입게 돼가지고 내복을 한번 사볼까 해가지고 쿠팡에서 비와이씨 거 이거 한번 사왔거든요. 너무 좋은 거예요. 이렇게 찰랑찰랑한 거 보이시죠? 엄청 얇고 엄청 부들부들해요. 너무 만족스러워서 추천하고 싶었어요. 아우터는 치마랑 같은 브랜드 르세지엠. 요즘 이 브랜드가 너무 예쁘더라고. 깔끔한데 멋스럽고 그냥 옷을 좀 잘 만든 느낌? 이렇게 바라클라바 단추로 하는 거라서 편하더라고요. 장갑도 준비했어요. 오늘 톤을 베이지 느낌으로 맞췄어. 연말 느낌, 따뜻한 느낌? 선글라스까지 <laughs> 베이지 톤으로 맞췄어. 귀엽다. 가방은 요거, 앵클 부츠 요거 신으려고요. 이야! 네, 여러분 그러면은 같이 서울로 가서 윈터페스타 구경도 하고 한번 같이 해보자고요. Let's go! 와, 저 지금 광화문역 왔습니다. 와, 엄청 뭐가 많은데? 우와, 마켓이 여기 세종대왕님 앞에서 열리고 있는 것 같고요. 광화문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. 예쁜 게 많아. 서울라이트 광화문 무제. 와, 이게 작품인가 봐. 윈터페스타. 이거는 뭐지? 멋있게 생겼는데요? 되게 힙한데? Geometric Mercury? 관계라는 작품? 우와. 아, 진짜 왜 이렇게 멋있는 건 다 서울에 있는 거야. 와, 이건 또 뭐야? 촬영하는 것도 있어. 저기도 되게 멋있다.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가보고 싶네요. 서울 my soul 윈터페스타 해치랑 소울 프렌즈들이 있네요. 왜 이렇게 <laughs> 귀신처럼 조명 밑에다 해놨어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웅장한 음악이 나오고 있습니다. 사람 되게 많다.
조명을 저쪽에서 쏴가지고 하는 것 같아요. 빛이랑 음악 이런 걸 이용해서 미디어 아트를 이렇게 멋있게 매핑해가지고 우리 광화문에다가 너무 멋있네요. 진짜 서울시 대단한 것 같아. 너무 멋있어. 저게 뭔지 모르겠는데 산에 산성처럼 불이 쫙 들어와 있는데 저것도 너무 멋있네. 나는 그냥 서울 올 때마다 다 너무 멋있는 것 같아. 손이랑 머리랑 몸은 따뜻한데 발이 너무 시려워. 푸드코트, 떡볶이, 전 앉아서 먹을 때도 있어.
다시 한번 해주시고.
람보르기니 넉넉. 엄청 크게 되어 있네. 닭꼬치도 먹고 싶다. 닭꼬치 다 팔렸대. 안쪽으로 더 가보겠습니다. 광화문 마켓이라고 해가지고 크리스마스 느낌 나게 상점들을 해놨어요. 대형 트리가 있고요. 와, 여기 밑에가 이렇게 사진 찍는 곳이었네. 완전 멋있다. 광화문 마켓은 이렇게 물건 같은 거 이렇게 살 수 있어요. 광화문 마켓 입구. 오늘 목요일이거든요? 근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다. 서울라이트 광화문이랑 광화문 마켓은 이십오 년 일월 오일까지 한다고 합니다. 지금 이거 말고도 근처에서 하는 축제가 있거든요? 서울 빛초롱 축제인데요. 그거를 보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은 너무 볼 게 많아. 정말 좋겠어, 서울 사람들. 저기 영희가 서 있어. 도잉? 어, 뭐야. 여기도 생각보다 엄청 큰데? 슝.
모두가 무관심이에요.
저기 완전 귀여운 해치 영상도 나와, 물 위에. 와, 오, 진짜 멋있다. 설명도 있네. 산대희. 조선시대 이동식 무대 산대. 디테일해. 뭔가 어, 되게 신기하다. 생동감 있어. 되게 멋있는데, 생각보다? 물 위에 이런 거 띄우는 거 많이 하잖아요. 축제 같은 거. 내가 본 것 중에 퀄리티가 <laughs> 너무 좋다. 멋있어. 느껴지죠? 이거 봐봐. 이거 이렇게 공중에 이거 이렇게 띄우는 거. 대박이다. 귀엽다. 광화문으로 향하는 어가행렬. 한국적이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. 색깔도 너무 예뻐. 디테일이 저 장구 좀 봐. 와, 저 깃발 봐. 와, 진짜 멋있지 않아요? 뭔가 음악이 들리는 느낌. 사또인가 사또? 늠름한 얼굴 좀 봐. 임금님이네, 임금님. 이제 여기가 이 구역. 전통놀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건 또 뭐지?
삼 구역 일상의 희락, 물고기, 자연과 함께 놀고. 저거 너무 예쁘다. 사극에 보면은 나오는 어사화? 암행어사 출두할 때 쓰는 건가? 하여튼 뭐 다들 신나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이제 시집 가는 날에 신부가 쓰는 족두리 같은 거. 전통 혼례를 올리고 있어요. 오션과 타이베이 백일 버블티를 들고 있대요. 이제 여기는 사구역이에요. 다양한 캐릭터들이 쭉 있어요. 너구리까지 있네, 너구리. 브라키오. 귀엽다. 와, 저거 진짜 귀엽다. 농심 또 이렇게 홍보하는 건가 보네. 아, K라면은 이렇게 쓰는구나. 라멘이라고 쓰지 말고 이렇게 써야겠다, 앞으로. 저 짜파게티 저 문어 같은 애 뭐냐? 너무 귀엽네? 농심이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가 있었어? 귀여워. 되게 이쁘다. 귀여워. 신라면. 나도 한 입만. 귀여운 해치. 서울 my soul. 이렇게 하면은 삼일교까지 하면은 끝이에요. 어땠어요, 여러분? 생각보다 너무 멋있는데요? 이 서울 빛초롱 축제는 이십오 년 일월 십이일까지 한다고 합니다. 이거 지금 광화문이랑 청계천이랑 지금 비디피까지 해가지고 축제를 엄청 크게 하고 있거든요. 놀러 오시면 구경할 것도 너무 많고 잘 해놨거든요. 그리고 지금 이 일대에서 서울마블 윈터페스타 스탬프 투어 이벤트도 하고 있거든요. 뭐 서울마블 전에 쇼츠로 보여드렸는데 이거 서울시가 뭐 게임판이 돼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인증하고 문제 풀고 되게 재밌거든요. 이것도 같이 하면서 다니시면은 더 재밌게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이렇게 광화문이랑 청계천 와가지고 윈터페스타 구경해봤는데요. 혼자 왔는데도 재밌게 즐겼거든요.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가볼게요.
없었어. 진짜.
안녕. 따뜻하게 입고 오세요. 추워요.